안녕하세요. 구탱이의 자동차 이야기의 구탱입니다. 오늘은 이천십사 년식 폭스바겐 제타 차량에 장착한 십 인치 안드로이드올인원 모니터 기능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자, 이전 영상에서 제가 다이 영상 한번 올려드린 적이 있어요. 다이 조절하실 분들은 이전 영상 참고하시고 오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기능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십 인치 안드로이드올인원 모니터가 이렇게 설치가 완료되었는데요. 자, 기본적으로 라디오 돼야겠죠? 라디오.
중요한 것 같은데 짠 음식
라디오 되시고, 그리고, 음, 음악 엠피쓰리. 지금 샘플 음악, 샘플 음악이 있을 텐데, 예. 이렇게 샘플 음악 잘 되죠? 이제 엠피쓰리 같은 경우는 조수석 글러브 박스 안에 있는 여기 유에스비에 엠피쓰리를 넣으시면 재생이 가능하고요. 저 유에스비에는 이제 영상 파일을 넣어도 여기 비디오 플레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영화 같은 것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뮤직비디오나 영화 파일이 있으시면 엠피쓰리에 넣으시고 이렇게 재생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데이터가 들어가야겠죠. 유심을 꽂아 놓든지 와이파이를 연결하든지 둘 중에 하나 하나 하셔가지고, 어, 구글 스토어에 로그인을 해주시고요. 그 필요한 어플리케이션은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아, 이거 한글이 안 되시니까 한글, 한글, 한글 세팅은 여기 기본적으로 마이비 알파 제품은 이제 R 키보드가 이제 내장이 이제 깔려 있어서 R 키보드를 실행시키시면 됩니다. 요렇게. 그러면 한글 자판이 생기고요. 여기에 유튜브, 유튜브 있어야겠죠. 설치됨, 업그레, 업데이트, 뭐 넷플릭스 같은 아이디 있으시면 넷플릭스, 넷플릭스 업데이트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네이버 지도, 내비게이션 프로그램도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뭐 카카오내비 쓰시는 분들은 카카오내비 이렇게 업데이트, 이렇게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여기 내비게이션의 구성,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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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 키보드 카카오 네이버 지도 다운받고 있으니까 카카오 내비를 해볼까요? 아니, 카카오 내비 하지 말고 네이버 지도 나오면 네이버 지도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앱에 들어가서 넷플릭스, 유튜브 이렇게 보는 기능도 있고요. 그리고 블루투스, 아니, 블루투스를 블루투스를 연결해서 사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자, 핸드폰 블루투스 기능 들어가 주시고요. 연결, 연결을 누르면 여기 마이비라고 나옵니다. 마이비라고 나오면 마이비 눌러주셔서 등록만 해주시면 되고요. 요렇게 등록하시면 이제 핸즈프리 기능이 되-, 핸즈프리 기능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여기 자동차 그림에 와이파이 그림 요걸 누르시면 무선으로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핸드폰하고, 어, 접근 허-, 허용으로 해, 해, 예, 계속 허용. 예. 이렇게 하시면 무선으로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을 사용해서 내비게이션, 음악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은 핸드폰에 이제 저장되어 있는 티맵이라던가 카카오내비, 네이버 지도 이렇게 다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제 핸드폰하고 연동해서 하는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시스템이고요. 그리고 다시 와이파이를 연결해 볼까요? 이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시스템을 접속하게 되면 와이파이가 자동적으로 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보시려면 와이파이를 다시 연결해 주셔야 되는데요. 이렇게 해서 뭐 네이버 지도, 여기서도 내비, 내비게이션 사용하셔도 됩니다. 네이버 지도 이렇게 동의해 주시고 네이버 지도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유튜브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는 구탱이의 자동차 이야기, 구탱이의 자동차 이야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laughs> 요새 좀 이제 심심해서 요, 요런 이제 넌센스 퀴즈 같은 것도 이렇게 올려놓고 있습니다. <laughs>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요렇게 이제 유튜브를 보면서 내비게이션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내비게이션 이렇게 눌러주시고 이렇게 눌러주시면 내비게이션 길 안내 받으면서 이렇게 목적지, 아니 내비게이션 길 안내 받으면서 이렇게 유튜브 영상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잠깐 시동을 걸어서 이제 후진을 누르시면요, 후방 카메라 화면이 나오고요. 이렇게 핸들을 좌우로 돌리면 파스 라인까지 움직이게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에는 이제 피디씨 그림도 이렇게 전부 다 같이 나오게 돼 있으니까 아주 편리하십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비게이션과 유튜브, 그리고 넷플릭스, 그리고 기타 안드로이드 기능을 이용해서 편리하고 즐겁게 즐거운 드라이빙을 하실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천십사 년식 폭스바겐 제타 차량에 장착한 십 인치 안드로이드올인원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내비게이션 뿐만 아니고 유튜브, 넷플릭스 같은 영, 영상까지도 십 인치 대화면에서 보실 수 있으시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영상 좌측 상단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폭스바겐 제타 차량에 장착한 십 인치 안드로이드올인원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